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가장 많이 볼 패턴, 그리고 가장 중요한 패턴, 이 패턴을 알면은 수익률에 직결되는 그런 패턴 중에 대표적인 선두주자 깃발형 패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어디서 조금 얇게 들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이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SF 반도체의 주가 현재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깃발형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아시는 경우가 많아요. 주가가 이제 올라가죠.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제 깃발형이거든요. 이게 중요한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첫 번째는 급등을 했어요. 이렇게 짧은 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게 되면은 주가가 또 급등을 합니다. 그 눌림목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깃발형이라는 것은 눌림목이다. 근데 우리가 관점을 두 가지를 잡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여기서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을 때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내가 굳이 매수를 해야 되냐. 거의 대부분 조정은 있고 거의 대부분 깃발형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첫 번째 사실은, 내가 관심을 갖고 있다 급등을 했던 이 주식이 이렇게 이제 깃대가 형성되는 이런 급등을 보여줬을 때 내가 매수를 해야 되냐라는 관점에서 no라는 겁니다. 왜? 항상 조정이라는 게 있고요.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조정이라는 게 분명히 있고, 이 조정이 반복이 되면은 깃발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급등을 했을 때는 반드시 불타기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정을 주거나 또는 깃발형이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하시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다. 이게 첫 번째 관점이에요. 두 번째는 내가 이제 매수를 하거나, 첫 번째 매수를 하거나, 두 번째는 추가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또는 아니면은 손절, 세 가지입니다. 요 깃대가 올라온 요 상황에서 내가 매수를 많이 했겠죠. 많은 분들이 물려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더 살 것이냐, 첫 번째, 아니면 여기서 내가 신규 매수로 들어갈 것이냐, 세 번째, 여기서 이제 떨어진 걸 보고 손절할 것이냐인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손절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기서. 근데 그거는 일단은 뭡니까? 이때 대량 거래가 생겼을 때 단타예요.
단타 주체가 손절할 수 있는 구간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급등했던 것들이 단타의 힘에 의해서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런 일 많이 없겠지만 주가가 무너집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깃발형의 패턴이 형성이 된다는 것은 그 개인의 어떤 세력보다는 이 매수를 했던 주체가 아직 안 팔았다라는 이야기죠. 그렇게 좀 확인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수의 관점, 추가 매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요 구간은 매수 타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머릿속에 인지를 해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알려면은 보통 이제 목표가 같은 걸 설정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은 이 깃발이 올라간 거와 수렴한 거에 요 폭이 있죠. 이 올라간 폭만큼 올립니다. 보통 이게 목표가예요. 지금 보면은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게 이제 깃발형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목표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린 가격만큼 이렇게 올리면은 목표가입니다. 이게 기본 목표가. 이게 8,000원입니다. 이렇게 보통 보시면 돼요. 되는데 이제 지금부터 지금 설명드릴 것은 이 깃발형 패턴에서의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거래량이고요. 두 번째는 주가의 미묘한 위치입니다. 제가 앞에 미묘한이라는 단어를 제가 붙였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보시면은 주가가 이제 캔들이 급등을 했어요. 이거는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가가 내려가고 올라가고를 반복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요, 요 과정 속에서 뭐가 기이하게 갑자기 거래량이 잠깐 잠깐 분봉상으로 터지는 거, 그런 게 생깁니다. 그러니까 급등해서 쑥 수그라드는 이런 현상들이 생겨요. 그래서 윗꼬리가 달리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게 있고요. 두 번째는 얘네들의 그 캔들의 그 진폭 자체가 상당히 적습니다. 캔들 그 길이가 잘 짧아요. 여기 보시면은 캔들 길이가 이렇게 튄 것도 있지만은 이제 짧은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짧은 거는 보통 주가가 그 캔들 그 깃발형의 이 바닥권 요 구간에 있을 때 짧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 미묘한 건 또 뭐냐면은 캔들 그 깃발이 이런 깃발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런 깃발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깃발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강한 깃발은요, 요게 가장 강합니다. 요게 가장 안 좋고요. 그 다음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밑을 봐야 되는데 저점이 이렇게 지지가 되고 있는지 올라가고 있는지 떨어지고 있는지예요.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고점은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서 이 지지하는 구간이 여기 이렇게 동일한지 우상향인지 하향인지 요 차이입니다. 요 세 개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데, 일단 요거는 제외를 할게요. 제외하고 요 두 개를 봐야 되는데, 여기 확률이 높습니다. 거의 한 68%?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 끝단에서 이 거래량 보게 되면 거래량이 터졌다가 얘는 이제 거꾸로 줄어듭니다. 터졌다가 거꾸로 줄어들어요. 그리고 확률이 높으려면은 여기서 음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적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보겠지만은 지금 음봉이 나왔을 때 하나, 둘, 셋 음봉이 나왔죠. 거래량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죠? 상당히 적습니다. 이 거래량이 적은 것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거래량이 없다면은 사실상 음봉이 나왔다는 것을 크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게 여러분 생각한 것처럼 딱딱 떨어지면서 깃발형 형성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하나마이크론이라는 종목인데, 얘는 이제 급등을 한 다음에 비슷한 페넌트형으로 내려가고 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가고 있어요. 근데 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얘와 얘의 간격 자체가 상당히 멀죠. 근데 얘는 보면은 조금 더 이 추세에 컴팩트하게 붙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은 이 깃발에서 요 얘와 얘의 간격, 얘와의 간격이 거의 유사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요 V자 패턴이 나왔을 때 요 V자 패턴의 간격을 보고 우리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시세가 분출이 될지 안 될지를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깃발형 패턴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반드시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확률적으로 거의 70% 가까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나머지 30%가 있죠. 그것들은 다시 하향 이탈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물론 하향 이탈이 됐을 때의 경우는 여기가 이 구간이 뭔가 밑에서 강력한 지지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하향 이탈이 될 수 있는 경우가 크게 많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하향 이탈이 되지 않도록 지금 480선이 지지를 하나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갭이 지지가 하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량 거래가 지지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속 그 깃발형 상단에 포진이 돼 있으면은 이게 금방 이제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지 않고 이런 구간들이 캔들 아래쪽에 있다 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 그 주가가 밑으로 빠질 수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그 깃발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부분에 뭐가 없어요? 이 거래량이 이렇게 없죠. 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 패턴이 꼭 이렇게 들어맞아야 된다는 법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는 뭐에 좌지우지 됩니까? 주가지수에 좌지우지 됩니다. 그래서 그날 주가지수가 좋다 안 좋다에 따라서 좌지우지가 되기 때문에 그게 내가 그어놓은 선과 약간 이탈할 수도 있고 약간 상향할 수도 있습니다. 지수가 좋으면 상향할 것이고요. 지수가 안 좋으면 이탈합니다. 근데 그거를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이 아니라 얘는 그 다음에 거래량이 붙었을 때의 이 주가의 위치 포지션을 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요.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주 중요한 패턴이고요. 한 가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점과 저점이 이런 식으로 만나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만나지 않고, 그죠? 이런 식으로 만나지 않고 그냥 요런 식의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이거는 깃발형 패턴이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수렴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 추세선에 최소한 2점 이상 닿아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